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자, 소리 들리시나요? 이미 잘생긴 얼굴에 뭘 바르냐고?
하니까 강동원.
로션이란 걸 한번 발라봤어요. 어? 밝은 옷 입으니까 훤칠하네? 어두운 옷 입어도 아닙니다. 맞아요. 오늘도 어제 이어서 그림 방송이에요.
오늘은 제발 인간 그리지마.
주세요. 어? 타임 20분?
택배 아저씨 꼬시는 미씨 그리는 거야. 와 먹골.
꼬실 거면 앞치마만 입고 나오겠지. 알못이네.
그런 것 좀 그만 봐.
남편 출장 가고 오랜만에 놀러온 소꿉친구 꼬시려는 유비녀.
왜 손풀이 그림에 자꾸 설정을 붙이는 거예요? 자, 남자는 잘 못 그리냐고? 그럼 옆에 남자를 그려볼까요?
안 어울리는데?
여기 옆에 하면 가족 같은 느낌이 나겠지. 못생긴 사람 그리는 거 좀 연습하라고?
14, 14.
혹시 도와주실 수 있나요?
너무 왜?
농담입니다.
찝찝하지?
비밀글로 글 남겨주시면 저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슬슬 그림 시작이나 받도록 하겠습니다.
역캐를 잘 그린다. 이게 말시간에 법칙인가 뭔가 하는 거냐?
원피스 필름 아인 그려주세.
원피스 아인도 굉장히 이쁘죠?
소드실드 포니타 리젠 부탁해요.
소드 실드 포니타.
벨루.
아, 그냥 씨발 포니 캐릭터잖아. 어? 포니는 많이 봤잖아. 왜 그래요 정말.
귀엽기만.
10만원이었어? 어머, 그럼 추가할게요.
블루아카 나츠.
폰이면 탈락이라고.
아무튼 고맙습니다, 오늘의 회장님.
크크크크크.
그러면 오늘도 4개 4개 해서 4대4로 하겠습니다.
바이올렛 에버가든.
자, 투표는 시작됐습니다. 자, 2번이 씨발 압도적으로 올라가고 있는 가운데 그나마 7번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500표에 도달했습니다. 까보도록 할까요? 나가. 자, 씨발 2번이 뽑힐 뻔했지만 7번
오.
같은 몸들 합쳤으니 당연히 저거.
히나가 뽑혀버렸어요. 자, 2번을 열심히 뽑아주신 많은 구독자 여러분, 화장실 걸레 도둑, 치명적인 한남 레바, 부엉이 가슴 깃털, 동물을 보고 서요, 바닥달 외길 인생 23년, 곧 24년 되겠네요.
저도 작은 게 둘이라서 노골인데 호우제야.
축하합니다. 이러니까 양산 라노벨 표지돼버리네. 우리 학교 학생회장이 사실 뭐 어쩌고 저쩌고 약간 그런 그런 제목일 것 같아. 씨발. 대사 기대할게 형. 안 적어요. 천박한 놈. 1, 2등을 먹었던 캐릭터들을 빼고 다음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케인 징크스. 7번에 그럼 족 같은 게 들어가야 돼요. 어제 못 그렸던 공룡 그릴까요? 뜬금없어서 웃기긴 하네요. 랩터예요. 자, 투표 시작했습니다. 600표가 넘었네요. 까도록 하겠습니다. 7번이 압도적으로 뽑혔고요. 자, 7번 랩터가 뽑혔어요.
크크크크크크크 야랄란데 크크크.
근데 공룡이 진짜 이렇게 생긴지는 아무도 모르잖아. 공룡 사실 뼈만 보고 이렇게 유추한 거지 존나 귀엽게 생겼을 수도 있잖아.
이번 건 진짜 NTR 그런 거 넣지 말고 간지나게 그려줘.
애초에 씨발 공룡 그리는데 NTR을 왜 그려? 어이가 없네.
발 홍조 넣지 마라.
씨발 공룡의 홍조를 씨발 왜 넣어? 어?
얘도 아까 희나랑 똑같은 포즈로 그려주라.
랩터님 키보드 저기에 스타킹 신겨주면 고마울 것 같아.
스타킹? 와, 요생 드래곤. 로나 땅이라고? 그렇게도 보이네요. 이러고 트럭에 치였더니 랩터가 되어버렸습니다.
재밌을 것 같지, 왜?
<laughs> 존나 랩터는 또 무리지어서 활동하는 공룡이기 때문에 약간 찐따인 주인공의 트럭에 치여서 이 랩터로 다시 태어나서 현실에서 없었던 친구들을 이제 많이 사귀게 되는,
돈이 많아서 안 맞고 사는 건가? 그래, 우두머리까지 돼.
약간 이제 집단 생활에서 약간 기쁨과 희열을 느끼는,
이제
시놉시스 써야지.
<laughs> 왜 써?
공룡 화석 보는데 히로인 공룡 화석에서 발가락 끝에 반지 엔딩.
<laughs> 아니, 나 웹소설 쓸까? <laughs> 나 웹소설 써도 나 잘 팔아먹을 자신 있을 것 같은데. 취미로 소설이나 나중에 써봐야겠다. 시간 나면. 재밌을 것 같아.
소설 못 읽잖아요.
그리고 삽화도 내가 그리면 되잖아. 십상타치네.
배가 귀엽다.
영장님 말 대꾸?
이거에 좀 사이다 요소 이거에 저거 추가하고 그러면 존나 인기는 좋을걸?
근데 나 웹소 많이 보는데 글 구성이 좀 많아
존나 장담함.
근데 왜 공룡이야?
피스러운데. 키키으.
그게 포인트지. 나 같은 바로 본다?
헐, 추가되겠군요.
당연하지. 아니, 웹툰 스크롤 내리다가 갑자기 이 제목 보이면 참을 수 있음?
전생에서 날 따르는 얘들은 전부 래보단이었던 것이었다. 메데타시 메데타시 이미 있더라. 티라노 비경으로 쓰던데.
럽코 버전. 이래서 이렇게 이 암컷 랩터를 위해서 같이 사냥해주다가 이제 인싸 랩터들이 막 놀리는 거임, 남주인공. 어이 어이 저런 사냥도 못하는 애랑 왜 어울려주냐고 WW 하면서. 티라노가 여친 뺏으러 오냐고? 티라노는 그냥 뭐, 씨발 뭐 뺏어 먹으려고 오는 거지 그러면.
올.
어? 뭔 소리야 씨발.
헐.
왜 홀인데?
친구를 죽인 티라노가 레코짱을 납치해버렸는데 내 그 비실이 왜 여기에 있는 거야?
<laughs>
콘나 와타시가 나니가 이노야. 힘이 다카라 스키난다.
형 이뇌물 그릴 것 같긴 했는데 갈 때까지 갔구나.
바로 소문 퍼뜨린 책 찾아가서.
미안하지만 티라노 오빠 이 꼬리에 져버렸는걸.
에이션트 퍼리. <laughs> 아이고, 어울 멋있는데 씨발. 어.
형, 일러 밑부분에 이 공룡이 대단하다 2021 수상 딱 써줘.
기울여줘야 함. 따따따따따따 난나나. <laughs> 야, 세계 어딘가에 있을 것만 같다고 이미. 이것도 만화 타이틀 하나 딸 수 있을 것 같은데.
헐, 해봐.
사랑해요 레바짱.
뭘로 할까? 이 중에 여자는 없다? 뭔 개소리세요, 씨발.
얼마 전에 들어간 대학교 동아리가 사실은.
죽여버린다. 자, 이제 낙서나 끄적이다가 이제 12시구나. 슬슬 방종이나 할까요? 웹소설 쓰느라 저 힘들어요. 이거나 좀 더 끄적이다 가드릴까요? <laughs> 그것은 백악기 같은 사랑? <laughs> 그냥 백악기잖아. 같은 게 아니고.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